메리 크리스마스. 메리 크리스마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님들, 이분들 왜 여기 계세요? 어떡하면 좋아? 가슴에 큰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괜찮아요. 여기 뭐 솔로 혼자 아니잖아요. 저도 솔로, 님들도 솔로, 우리 다 같이 솔로. 이거 내가 이것도 교보문고에서 샀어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, 얘들아, 이 뒤에 반짝이 전구에게는 슬픈 전설이 있단다. 어디 한번 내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래? 지금 전구가 나갔어. 그래서 전구를 사려고 잠깐 마트를 들렸다? 혹시나 혹시나 해가지고 녹화를 하고 갔어. 봐봐 얘들아. 여러분, 고양이 키우지 마세요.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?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.
리마, 제발 제발 제발. 어? 어? 이거 아까 내가 들어왔단 말이지. <laughs> 전구 사고 왔는데 불이 안 나와. 불이 안 나와. 분명히 분명히 저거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는데. 아, 불이 안 나와. <laughs> 보여줄게 얘들아. 뒤에 꺼졌어. 이, 이거 봐요. 이렇게 됐어. 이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이건 고소 안 되나? 이거 손해 손해배상 청구 안 되나요? 이거? 교보문고 이만 사천 원. 메리 크리스마스. 소비자 과실이라고요. 이거 어떡해요? 이거 이거 방법 없어? 이거? 나갔어. 이거 끊어졌어요.